샀는데 물이 너무 튀어요. 조종석 2층에 있어 너무 간지나. 그림 같은 풍경이에요. 아, 자기야 어디야? 이렇게 버스 대신에 이렇게 보트로 정거장마다 이렇게 서거든요. 도착했는데 위치가 진짜 대박 고래요. 제가 말도 안 되는 크레딧 카드. 위치를 설명 말도 안 되는데 view 하나 때문에 유명한 집인가 봐요. 여기 안에는 엄청 fancy한데 이 동네에 있을 것 같지 않은데 아, 여기가 진짜 유명하구나. 아니 진짜 힘들게 왔어요. 정말 너무너무 이상한 위치? 약간 재래시장 중에서도 엄청 되게 후미진 데에서 <laughs> 팔았는데 곰팡이 냄새 나는데 나쁘지는 않네. 룸 컨디션 생각보단 나쁘지 않고 이건 다 유료겠지? 짜잔! 그리고 제일 중요한 왓아룬 view입니다.
안 된가요?
그러네요. <laughs> NG. 살짝 씻고 나왔는데 왕궁 앞, 이 숙소 앞에 view가 여러 파티안이고요. 넘어서 왓아룬으로 갈 거예요. 여기 이런 거 있네. 드디어 꽃단장을 끝내고 들어왔어요. 태국 여자 같다고 오빠가 뭐라 했고요. 예쁘더라고요, 옷이. 물을 주거든요, 들어오면. 근데 덥다 그랬는데 하나도 안 더워요. 그래서 4시, 원래 아침에 올렸는데 4시에 왔어요. 그리고 헉, 진짜 화려해요. 너무 화려해서 힌트를 잘 못 잡네. 왓아룬의 메인 사원으로 가고 있어요. 승려분들이 식사를 하고 계시고 저거 다 올라갈 뻔했는데 아주 큰일 날 뻔했네요. 2층까지는 올라갈 수 있대요. 진짜 예쁘다. 왜 이렇게 힌트를 못 잡지? 좀 어두워서 그런가?
여기 못 나가겠어. 탑돌이 같이. 여기서 술래잡기 하면 진짜 웃기겠다.
근데 잘 안 담긴다. 실제로 진짜 예쁜데.
이게 건너편에 있는 타티안 정류장인데요. 되게 약간 좀 오래된 느낌이 나요. 실제로 시장도 오래됐는데 하여튼 몇 번 지나가더라고요. 설계 조심.
똑똑.
이렇게 또 너무 예쁘다, 밤에. 브라보 타일랜드. 진짜 예뻐요. 그래서 저희 그랩 잡았고요. 택시랑 툭툭도 비싸다 그래서 그랩이 좋대. 근데 그랩은 현금을 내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어떡해, 나 무서워.
아니야, 빨리 와도 여기는 원래 그래.
Thank you.
네?
네, 주셨어.
대박 사건.
왜 주셨지?
왜 주셨지? 2시간 걸린대요. 근데 어떤 분이 갑자기 53번 거 주셔가지고 <laughs> 갑자기 2배로 빨라졌는데요? 기다릴만 하겠지? 대박이다. 사람 너무 많아. 완전 로컬 맛집인가 봐. 약간 경매하듯이 부르고 있어요. 출석 체크예요. 25분? 30분 만에 들어왔어요. 왔는데 메뉴를 어떻게 시킬까 하다가 베스트라고 하는 거 시켰는데 뭐 맛만 있으면 되죠 뭐.
같은데?
많아 이거.
아, 이거 작은 거구나.
음식 자체는 다르다.
근데 이거 왜 안 줘? 찹시.
약간 그거 같지 않을까? 그 왜 남영탁에서 똠양꿍 육개장 라면.
음.
어때? 맛있어? 맛있어. 되게 신선한 연어인데 마늘 양념이 엄청 세.
음.
맛있어. 근데 샐러드 느낌은 아니야.
그냥 괜찮아.
항정튀김도 나왔는데 항정튀김 약간 여기 나왔던 거 토핑을 올렸던 거 똑같거든요?
이거였지?
응. 넣어 먹어도 되고 그냥 먹어도 되는데? 코코넛 안 나와가지고 아주 아주 손짓 발짓으로 <laughs> 말하면서 했는데 코코넛은 따로 결제하는 거래요. 그래서 지금 바로 돈 냈어요. 생각했던 코코넛 워터 맛이에요. 이게 너무 맛있다, 오빠. 진짜 태국의 맛이야. 태국 편의점 털이하러 왔어요. 장활동이 떨어져서 오빠 메이지 어제 먹었던 건 별로 맛없다 그래서 메이지 거 일본 거 살아있거든요. 그리고 피스타치오 밀크 너무 궁금한데? 이거 하나 살까? 여기 완전 차이나타운 같아요. 대박. 빠져나가 빠져나가 빠질 거야 빠질 거야 널 맘도.
불금이야.
와우, 아 그렇네. 금요일이네. 너무 막힌다 근데. 카오산 로드 가면 장난 아니겠다. 카오산 로드 근데 마약 많아서 위험해. 와우, 밤에 보니까 진짜 예뻐요. View 보기로 했잖아. 살라 라타나코신은 그 view 하나로 그렇게 비싼 거니까. <gasps> 내일 여기로 올 거거든요. 너무 예뻐.
유명할 수밖에 없네요, 이거를. 왜냐면 파인애플이랑 레몬글라스 잼 너무 궁금하다. 이건 버터가 너무 예쁘게 생겼고 뮤즐리랑 시리얼, 우유, 샐러드, 소스. 짜잔. Fruits plate 안 시키길 잘했다. 마사만 소스? 원래 로띠는 달콤한 게 아닌가 봐요.